여러분, 로봇 하면 혹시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공장에서 쉴 새 없이 움직이는 거대한 기계 팔 같은 걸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말이죠. 한때는 그랬던 로봇이 이제는 우리 바로 곁에서 친구가 되어주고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단순한 작업 기계에서 마음을 나누는 동반자로. 로봇공학의 이 엄청난 진화는 대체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산업 현장의 묵묵한 일꾼이었던 로봇이 우리 삶 속으로 아주 깊숙이 들어와서 인간과 완전히 새로운 관계를 맺기까지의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로봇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는지 그 기본 원리부터 한번 파헤쳐 볼 거고요. 다음으로 공장 밖으로 나온 로봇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인간과 로봇 사이에 싹트는 아주 특별한 관계의 비밀을 들여다보고 심지어 과학자들이 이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어떻게 측정하는지까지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걸 바탕으로 우리와 로봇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조망하면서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위대한 여정에는 시작점이 있죠. 우리의 여정은 바로 땀과 기름 냄새가 밴 바로 그 공장 바닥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이야말로 현대 로봇 공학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로봇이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가장 근본적인 원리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로봇의 움직임 뒤에는 자유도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말이 좀 어려워 보이나요? 전혀요. 지금 바로 여러분 팔을 한번 움직여 보세요. 팔을 앞으로 뻗고 옆으로 벌리고 위로 들어 올릴 수 있죠. 이게 바로 X, Y, Z축으로의 이동이에요. 자, 이제 손목을 볼까요? 손목을 빙글빙글 돌리고 롤, 위아래로 까딱까딱하고 피치, 좌우를 흔들 수 있잖아요. 이게 바로 회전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동과 세 가지 회전, 총 여섯 가지의 독립적인 움직임, 이걸 육자유도라고 하는데요. 이게 합쳐져서 로봇이 꼭 우리 인간의 팔처럼 자유롭고 복잡한 동작을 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로봇한테 중요한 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아주 정밀하게 움직이는 게 핵심이죠. 여기서 우리는 종종 헷갈리는 두 가지 개념, 정확도와 반복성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정확도는요, 과녁의 정중앙, 그러니까 목표 지점을 얼마나 정확히 맞추느냐 하는 능력이고요. 반면에 반복성은 설령 그게 정중앙이 아니더라도 쏠 때마다 오차 없이 정확히 같은 지점에 딱딱 꽂히게 하는 능력입니다. 이 묘묘한 차이가 왜 중요하냐고요? 산업 현장에서는 바로 이 두 가지가 제품의 품질을 좌우하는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 정확도와 반복성을 조합하면 아주 재미있는 네 가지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뭐 최악의 경우죠. 정확하지도 않고 반복성도 없는 그야말로 제멋대로 움직이는 상태. 두 번째는 목표 지점 근처에는 가는데 매번 다른 곳을 찝는, 즉 정확하긴 한데 반복성은 없는 경우고요. 세 번째는 이게 좀 흥미로운데 목표 지점하고는 거리가 좀 있지만 일단 한번 정해진 위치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계속 똑같이 짚어내는 겁니다. 즉 부정확하지만 반복성은 아주 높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바로 이것이 모든 산업용 로봇이 꿈꾸는 최종 목표입니다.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그리고 매번 오차 없이 반복적으로 짚어내는 것. 완벽하죠? 자, 이제 시끄러운 기계음이 가득한 공장을 떠나서 우리에게 훨씬 더 친숙한 공간으로 무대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집, 학교, 병원 같은 곳들이죠. 이곳에서 로봇이 단순히 물건을 만드는 도구를 넘어서 우리 삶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면서 그 역할이 얼마나 극적으로 확장되고 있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맞아요. 수십 년 동안 로봇은 인간이 하기 싫어하거나 힘들어하는 일들의 대가였습니다. 뜨거운 용접 불꽃이 막 튀고 무거운 부품을 끊임없이 들어 올리는 그런 위험하고 고된 작업들을 불평 한마디 없이 지치지도 않고 수행했죠. 이게 바로 우리가 로봇 하면 딱 떠올렸던 아주 강력하고 묵묵한 산업 현장의 전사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로봇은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그 차갑고 딱딱한 금속을 다루던 손길이 이제는 재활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부드럽게 돕고요. 외로운 어르신의 말벗이 되어주고 또 자폐 아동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따뜻한 도구로 진화했거든요. 과거의 용접 로봇과 지금을 비교하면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로봇의 정체성 자체가 바뀌는 그야말로 엄청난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봇이 이렇게 우리의 가장 개인적인 공간, 바로 집 안으로 들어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이 기계와 과연 어떻게 대화하고 또 어떤 관계를 맺게 될까요? 바로 이게 인간 로봇 상호작용, 줄여서 에이치알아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학문 분야가 던지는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이 복잡한 상호작용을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는 바로 인간 중심 디자인이라는 철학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더 빠르고 더 강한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기술이 아니라 그걸 사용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슬픈 표정을 지을 때 로봇이 그걸 알아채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준다거나 우리가 급하게 말할 때 로봇이 작업 속도를 높여주는 것처럼요. 이렇게 인간의 미묘한 감정이나 사회적인 신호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서 반응하도록 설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 중심 디자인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는 로봇과의 관계가 마치 인간관계처럼 시간에 따라 어떻게 깊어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그저 신기한 장난감에 불과했던 존재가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하고 유용한 도구가 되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 마치 오랜 친구나 반려동물처럼 정서적인 애착을 느끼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한 사람의 어린 시절부터 노년까지 인생의 모든 변화를 함께하면서 서로 배우고 성장하는 평생의 동반자 관계까지도 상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로봇공학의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어쩌면 가장 어려운 최첨단 연구 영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학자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인간과 로봇 사이의 관계나 유대감이 과연 성공적인지 아닌지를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측정하는 걸까요? 이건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쵸? 로봇팔의 속도나 정확도는 숫자로 명확하게 잴 수 있지만 로봇의 친근함이나 유용함 같은 걸 어떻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연구자들은 공학의 영역을 넘어서 인간의 마음을 다루는 심리학, 그리고 사회의 관계를 연구하는 사회학의 도구까지 총동원해서 이 어려운 퍼즐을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는 설문지를 사용하는 건데요. 하지만 이 슬라이드의 복잡한 도표가 보여주듯이 과학적으로 의미 있는 설문지를 만드는 건 그냥 질문 몇 개 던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알고 싶은 게 뭘까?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해서 수많은 검증과 테스트를 거쳐야만 비로소 아, 이 설문지는 믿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아주 엄격하고 체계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연구자들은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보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데이터가 모두 필요합니다. 양적 연구가 백 명 중에 여덟 명이 이 로봇을 좋아했다는 숲 전체의 지도를 보여준다면 질적 연구는 그 여덟 명이 왜 그리고 어떻게 이 로봇을 좋아하게 됐는지 그들의 마음속 이야기를 들여다보는 돋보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비로소 온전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분야는 아직 개척해야 할 부분이 많은 신세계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이 신뢰할 만한 결과를 얻기까지 수많은 난관에 부딪히죠. 예를 들어 첨단 기술에 익숙한 소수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통제된 실험실에서 얻은 결과가 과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실제 집에서 로봇을 사용할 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단기적이고 제한된 환경의 연구가 많다는 점이 이 분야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기초 지식과 연구들을 바탕으로 우리의 여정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노력들이 결국 우리가 맞이할 로봇과의 미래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단서들을 알려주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수많은 연구 끝에 얻은 가장 흥미로운 결론 중 하나는요, 바로 만능 로봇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완벽하게 맞는 로봇을 디자인하려는 시도는 마치 세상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사이즈의 옷을 입히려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의 개인적인 경험, 자라온 문화, 심지어 성별 같은 아주 사적인 요소들이 로봇을 받아들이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가 바로 그 좋은 예입니다. 한 연구에서 사람, 동물, 기계를 닮은 로봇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했더니 성별에 따라 아주 뚜렷한 차이가 나타났어요. 그래프를 보시면 남성 참가자 빨간 선은 귀여운 동물 형태의 로봇을 압도적으로 선호하는 경향을 보여요. 반면에 여성 참가자 검은 선은 로봇의 외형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비교적 고른 선호도를 보였죠. 이 작은 차이 하나만 봐도 로봇 디자인이 얼마나 섬세한 접근을 필요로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 자신에게 하나의 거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미래의 지능형 기계를 창조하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인간적인 특성을 복제하고 또 어떤 고유한 가치를 우리 인간만의 것으로 남겨두어야 할까요? 로봇에게 공감 능력을 가르쳐야 할까요? 아니면 그건 인간의 고유한 영역으로 남겨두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의 대답이 바로 인간과 로봇이 함께 살아갈 미래의 모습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